또 미국 상황이 있는데 <laughs> 최근에 그 어떤 앱스틴이라는 그 이 범죄자의 저기 사건이 과거에 있었는데 이 사람의 뭐 리스트가 이제 명단이 나왔다고 해서 또 언론에 뭐 시끄럽게 얘기가 있었고 거기에 이제 뭐 여러 대통령의 이름이 있었고 뭐 그중에 뭐 트럼프 대통령도 있는 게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한국 언론에도 나오고 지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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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아, 어. 예, 그게 이제 앱스타인 같은 경우가 조금 좀 음모론 비슷하잖아요.
예. 예, 예.
그 뭐 앱스타인이 그 감옥에서 죽은 녀석인데 뭐 무슨 섬 하나 사가지고 정치가들 뭐 영향력 있는 사람들 데려다가 접대하고 그랬는데 그 애들이 어린 소녀들이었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뭐 좀 더티한 이야기인데 거기에 이제 관련된 사람들이 뭐 지금 그냥 노골적으로 나오는 사람은 옛날 대통령 클린턴이더라고요.
네. 예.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사람은 뭐 지금 지나간 사람이니까 관계가 없을 텐데 앞으로 대통령 하고 싶은 사람이 거기에 이름이 끼어 있었으면 아주 나쁘겠죠.
음, 그렇죠.
뭐 트럼프 대통령 이름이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거는 뭐 확실한 근거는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네. 어, 그러고 사실 이 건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음, 음, 음.
이쪽에 모사드, 뭐 이런 쪽이랑 뭐 앱스틴이 연결이 돼서 좀 그런 미국 정치를 좌지우지하려는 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좀 의구심을 갖고 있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요.
<laughs> 어, 어, <clears throat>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하도 뭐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별의별 해석을 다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학문으로서는 근거를 확실히 대지 못하면 안 돼요.
예. 예. 음,
모사드가 했다 그러면 <laughs> 마치 점쟁이가 내 점괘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 같아질 수도 있거든.
음, 예, 예.
증거를 확실히 댈 수 있을 때, 그리고 논리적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설명이 될 때, 그때 그거를 이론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음모론은 우리가 이제 음모론을 통째로 무시하면 안 되지만은 그거는 그 학술적으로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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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정을 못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내가 그건 틀렸어라고 부정할 방법이 없는 거라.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학문 방법론을 공부하다 보면 그런 얘기 나오는데 falsify 뭐냐면은 부정을 할 수 없는 주장은 학문적 주장이 될 수 없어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도 부정을 논리 이게 논리지 논리.
예,
데이터하고 논리가 있어야 예, 올바른 학문적인 언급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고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를 드렸지만, 트럼프 대통령 이름이 또 나왔던 게 이제 그 리스트 건도 있지만, 그렇죠.
음, 음, 음. 그 미국에서는 별로 트럼프 쪽에서는 아무 얘기도 안 해요.
예. 또 어떤 그, 이제 미국 주 같은 데서 뭐 트럼프는 뭐 출마 불가하다, 뭐 이런 기사도 한국 언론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서, 예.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 미국에 있을 때 한국 언론 보고서 그래서 썸네일 같은 거 보면은 너무 이 사실하고 달라요.
네. 음,
그거가 이제 그냥 한마디로 아무것도 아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네.
콜로라도주에서 primary 투표 용지에서 트럼프를 뺐다. 그래서
네. 그게 되게 큰 것처럼 사실 느껴지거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한국에서 그 기사를 보면은, 어머, 이거 대통령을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 대통령 못 나오는 거.
예, <laughs> 그런,
그리고 뭐 콜로라도에 의해서 이어서 메인주에서도 그거 별로 다 미국에서는 별로 그렇게 중요한 사건으로 안 쳐요.
예. 음,
만약의 경우 그 이제 법적으로 뭐 시비를 걸겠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을 어느 주에서 뺐다.
네.
그러면 다 민주당 주예요, 그게.
음, 네.
공화당 주에서 바이든 빼겠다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치면은.
아, 그런 이야기까지.
그러니까 미주리주에서 만약에 미국의 어떤 민주당 주에서 트럼프 이름이 빠지면은 미주리주에서는 바이든 이름을 빼겠다.
네.
왜?
음,
바이든도 지금 트럼프가 한 것만큼 그 시비 걸릴 일들이 많거든. 중국 돈을 받았다느니 우크라이나 돈 받았다느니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도 빼겠다 하고서.
음,
그거는 미국 그 대선에 별로 중요한 변수가 아닙니다.
아,
오히려 트럼프 쪽을 결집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보는 사람도 있죠.
아, 그런 것들이 오히려, 어, 예.
예. 근데 우리나라 보면 마치 트럼프가 이제 출마도 못하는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네, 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그거는.
어.